할렐루야. 오늘은 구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레위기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만나주시고 그 만난 말씀을 여러분에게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나누는 것은 여러분 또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고 그 만남 속에서 행복감, 그 만남 속에서 돌아봄, 그 만남 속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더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마음에서 제 삶을 부끄럽지만 나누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또한 귀한 콰이어트 타임을 가지셔서 하나님 앞에 참 기쁘고 행복한 하루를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민사회에서 자신감 있는 하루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악성 피부병 환자가 정결케 되는 날에 대해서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해 보니까 다음은 악성 피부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에 지켜야 할 법이다. 그는 제사장에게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면서 오늘 이 악성 피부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 즉 깨끗하게 되어지는 날 해야 될 오늘 정결례와 해야 될 오늘 제사 절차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아주 복잡하고 아주 여러 단계로 오늘 복귀 절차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복귀 절차 가운데 오늘 특별한 것이 뭐냐고 하면 속건제를 드렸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속건제는 어떤 제사입니까? 속건제사는 하나님의 재산이나 이웃의 재산에 피해를 입혀가지고 그 원금의 오분의 일을 더 더해서, 예를 들면 천 불이면 오늘, 어, 이백 불을 더 더해가지고 천이백 불을 배상을 하고, 배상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오늘 순양을 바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입니다. 즉 피해 보상의 제사라고 하는 거죠. 오늘 피해 보상을 정말 이십 퍼센트를 더 해놓고 그리고 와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제사를 드려서 깨끗함을 받는 건데, 오늘 이 악성 피부병이 정결케 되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서 드려야 될 제사 가운데 오늘 속건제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정확하게 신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지만, 있지 않지만 오늘 생각해 보건대 그들이 추론하기에는 이런 것이죠. 오늘 이 악성 피부병은 정말 부정한 것 중에서 정말 부정한 것이기 때문에 이 부정한 병이 어디서 왔는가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성물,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오늘 손을 대었거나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오늘 부정한 일을 했기 때문에 생겨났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속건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난 다음에 오늘 다시 복귀할 수 있는 그런, 아, 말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만큼 이 악성 피부병은 부정한 것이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악성 피부병이 생겼고 또 그것을 하나님 앞에 해결하게 되었다고. 너무나 그러고 난데 너무나 복잡, 하여튼 너무나 복잡해요, 오늘은. 그래서 이 복잡한 이유가 뭘까? 제가 의미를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생각해 봅니다. 그때 떠오르는 생각이 뭐냐고 하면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주신 그 놀라운 생명의 축복을 오늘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또 우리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그런 이 악성 피부병을 가진 사람처럼 부정한 자가 되어져 버렸거든요. 살래야 살 수 없는 오늘 사망에 이른 자리가 되어졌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구원, 입으로 시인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받게 되어지고 구원함을 받았어요. 그런데 그 구원함을 받고 우리는 내몰라갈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그런 생각이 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했지만 그 시인하고 받았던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의 삶을 살아내고 유지하고 지켜내는 일에 있어서 얼마나 애썼는가라고 하는 것이 오늘 제 마음 가운데 다가오는 것입니다. 내가 끝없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이 드는 거죠. 믿음으로 구원받았으면 오늘 행함으로 그 구원을 알리는 삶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얼마나 있었는가라고 하는 거죠. 충격적으로 와닿습니다. 과연 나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썼는가. 정결하게 되고서도 이렇게 수많은 절차가 있는데 나는 물론 예수님이 문둥병자를 단 한 번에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처럼 내 안에 악성 피부병 같은 게으름과 부족한 삶이 불순종의 삶이 있지만 하나님은 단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끝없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이 필요했고 예수님 앞에 감사와 감격이 필요했고 동행하는 삶이 내 안에 필요한데 이런 부분에서 얼마나 많이 노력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서 나를 돌아보게 되어지는 거죠. 아무리 생각해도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나의 노력으로, 노력으로 내가 더욱더 치유, 깨끗해지고 정결해지고 거룩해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오직 하나 방법은 나를 단번에 그 자리에 들게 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오늘 그 구원의 은혜, 그 구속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 외에는 나를 더욱더 깨끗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하루 종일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하리라.
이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 감격한 시간으로 오늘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목요일은 목숨을 걸고 주일을 준비하고 주일을, 어, 주일을 준비하는 날인데, 오늘 그러면서 나의 성결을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정말 볼 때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이지만 조금만 생각해 보면 이렇게 나를 향해서 또 여러분을 향해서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콰이어트 타임을 즐기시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